안녕하세요. 미술식탁 애청자 여러분. 오늘은 조선 후기에서 말기 사이를 살았던 대표적인 서화가 추사 김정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문인이었던 김정희는 서예, 그림에 모두 능했고 옛것을 실증적으로 연구하는 고증학 분야에서 당대 최고의 학자이자 예술가였습니다. 먼저 김정희의 글씨 추사체를 살펴볼까요? 죽로지실은 대나무 화로가 있는 방이라는 뜻으로 차 마시는 다실에 걸어두는 글씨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해서체와는 조금 다른 분위기를 풍기고 있는데요. 한자 한자 공들여 쓴 글씨라기보다 마치 어린아이가 쓴 것처럼 꾸밈없는 개성이 돋보입니다. 또한 추사는 글자의 의미를 형상으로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상형 문자 같기도 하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한 글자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글자 대나무 죽은 곧게 뻗은 대나무 마디와 비틀린 대나무를 형상화한 것입니다. 화로 로자의 오른쪽 부분은 네 개의 다리가 달린 화로 몸체인 듯 보입니다. 왼쪽의 불화변은 화로의 손잡이 또는 화로 위에 있는 주전자의 주둥이 같이 보이기도 하네요. 갈 지자는 정자체에 비해 많이 변형되었습니다. 다실의 미닫이 문이라는 이야기도 있지만 따뜻한 차에서 모락모락 김이 피어오르는 것 같기도 합니다. 방실자는 육각형의 창문을 형상화했다고 하는데 옛날식 테이블인 소반이나 주전자 뚜껑처럼 보이기도 하네요. 여러분은 어떤 모양으로 보이시나요? 김정희는 글씨가 곧 그림이고 그림이 곧 글씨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이렇게 생각해보면 추사체는 현대 캘리그라피의 시초라고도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다음 작품은 불이설란입니다. 부작란도라고도 하죠. 단숨에 그린 듯한 난초와 휘갈겨 쓴 글씨, 여러 개의 도장이 조화를 이룬 작품입니다. 오른쪽 위에 글씨를 함께 볼까요? 초서와 예서의 기이한 필법으로 그렸으니 세상 사람들이 어찌 이를 알겠으며 어찌 이를 좋아하랴 라고 써 있습니다. 초서와 예서는 한자의 글씨체 중 하나입니다. 한글에서 궁서체, 판본체처럼요. 김정희는 내가 글씨 쓰는 방법으로 난초를 그렸는데 너희가 이걸 알아볼 수 있겠느냐 라고 쓴 것입니다. 문인의 자부심이 드러나면서도 약간의 오만함이 보이는 대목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김정희는 글씨 쓸 때와 난을 그릴 때 비슷한 붓질을 사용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김정희는 글씨와 그림 그리는 법은 하나라는 것을 주장하는데 이를 서화일치라고 합니다.
김정희는 추사체를 창안하고 문인화의 가치를 높였으며 고증학을 통해 진흥왕 순수비를 발견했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받는 반면 문인의 지조를 지나치게 강조하고 중국을 사대하여 조선 후기 절정을 이루던 풍속화를 쇠퇴시켰다라는 부정적인 평가를 받기도 합니다. 김정희의 또 다른 작품이 궁금하시다면 팟캐스트 팟빵에서 미술식탁 검색 후 십구 회 추사 김정희 편을 참고해주세요. 밥 먹으면서 하는 가벼운 얘기처럼 흥미롭고 재미있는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지금까지 미술식탁 권쌤이었습니다.